짜잔! 자, 여기서 보여줄까? 카메라에다가. 짠! 무슨 과자죠?
쵸코비.
쵸코비 한번 먹어볼까?
응.
야, 짱! 쵸코비. 여기 보면 크레용 신짱. 크레용 신짱. 이게 한국말로 신짱구.
신짱구?
한번 열어볼까요?
응. 이쪽.
우와. 어? 이야, 이건 뭐지?
이거.
잠깐만. 아, 이거는 가인아 스티커다, 스티커.
이거 가져, 엄마.
스티커 까줄까요?
응.
짠. 우와, 이거 뭐야?
응, 먹어.
봐봐. 잠깐만 이렇게 보여줄게. 짜잔. 짱구 날다람쥐네.
응.
봉지 한번 까볼까?
응. 이걸로 가볼까? 됐어.
열었어요? 이거.
응.
이야. 우와.
음.
무슨 모양이에요?
별.
별 모양. 가인, 과자 몇 개 먹어볼래?
하나, 둘, 7개 먹어.
7개? 잠깐만. 여기다 가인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 내려놔 볼까? 여기다 옮겨줄래?
응.
우와, 자, 몇 개인지 한번 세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 자, 이제 쵸코비 한번 먹어볼까? 쵸코비 먹고 싶은 사람?
네.
<laughs> 자, 먹어봐. 무슨 맛인지 엄마한테 알려줘야 돼.
이거 먹어. 엄마 뭐 먹어.
엄마는 아니야. 엄마는 가인이 먹고 있는 거 보고 있을게. 엄마도 하나 먹어요?
응. 엄마 먹어요.
알겠어요. 자, 짠! 짠!
무슨 맛이야?
치킨.
쵸코비인데 무슨 맛이 나?
쿠키.
쿠키 맛이 나?
응. 이거 봐, 동그라미 됐어.
별 모양을 가인이가 뾰족뾰족한 데를 다 먹어버리니까 동그라미가 되어버렸네.
응.
자, 엄마도 동그라미 만들어 볼게요.
응.
완성!
동그라미.
예, 짠! 헉, 엄마 또 하나 주는 거예요?
응. 어떤 같은 동그라미.
그랬지?
이것도. 응. 엄마 이거 봐.
어때? 맛있어?
엄마 이거 봐. 동그라미. 동그라미 대 엄마.
동그라미 만들어 볼까, 엄마도?
응. 맛있게 먹어.
잘했어요.